오늘 읽었던 우리가 이 본문은 출애굽기와 연결성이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와 연결성이 있는데 출애굽기 1장부터 시작되어지는 이스라엘의 역사, 그 다음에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 2세대의 역사, 이게 이제 그래서 홍해를 건너는 세대는 1세대고 요단강을 건너는 세대는 2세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하나님 말씀을 지금 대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한 세대가 지금 지나가 버린 그런 세대입니다. 자, 그런 세대인데 비슷한 일들이 지금 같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해 보면 우리 부모들이 느낄 수 있는 것이 나는 내 신앙은 내가 목숨을 걸고 예수 믿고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이것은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자식은 내가 마음대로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 어렵고 힘든 것이 뭐냐면 내 후손들이 나처럼 하나님을 믿고 복받도록 만드는 것, 이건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자, 정말 어려운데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전체가 교회들마다 청년들, 학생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물론 자녀를 적게 낳는 게 첫 번째 이유지만 동시에 우리 어른들이 1세대가 자녀들에게 신앙 훈련을 사실 많이 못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택에서 제일 오래된 그 감리교회도 제가 물어보니까 거기도 어른들만 계신대요. 어른들만 계신대요. 앞으로 시간이 조금 지나가면 교회에 숫자 갑자기 확 떨어질 거예요. 어른들만 계시기 때문에. 또 평택 제일 오래된 장로교회도 물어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통합적 교회들도 몇천 명 되는 교회에 물어보면 그 장로님들 그래요. 우리 교회는 젊은 사람이 없대요. 왜 젊은 사람이 없느냐? 물론 자녀를 적게 낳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우리 1세대들이 신앙 훈련을 안 시킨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그 4장 말씀을 통해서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면 신앙의 전성, 신앙의 유전입니다. 자, 이 신앙의 유전을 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1세대들은 하나님을 못 만났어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을 못 만났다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야 머릿속으로 이론적으로는 얼마든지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론이 아니고 실제로 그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 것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대는 그걸 못했습니다. 여러분, 1세대는 내가 믿음이 있던 내가 믿음이 없던 애굽에서 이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야, 정말 우리 하나님은 우상과 다르구나.
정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뭡니까? 그들이 홍해를 건너갔잖아요. 그 홍해를 건너가면서 야, 우리 하나님은 이 자연도 변화시키시고 불가능한 이 홍해도 하나님께서 가르시고 그곳을 지나가게 해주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야? 홍해도 가르시는 하나님. 불가능도 그냥 만들어 가신 하나님. 1세대는 이런 걸 보고 자랐습니다. 근데 2세대는 그걸 못 보았어요. 자, 그런 것을 못 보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그냥 이론으로 어릴 때 나가서 성경 공부하고 어릴 때 나가서 내가 어떤 지식을 배우고 성경의 지식을 많이 아는 것 물론 중요해요. 그러나 내가 실제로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 신앙이라는 것은 이론이 아니고 실제입니다. 실제이기 때문에 내가 성경 지식을 아무리 많이 이야기해도 이거는 아니란 말이에요. 정말 우리가 확고하게 우리 앞에 수많은 난관이 있는데 이 난관과 싸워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려면 지식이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을 내 체험을 해야 돼. 이 체험을 하지 않는 신앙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론적인 신앙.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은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죽는 줄 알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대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이 이스라엘 지금 젊은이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데, 하나님을 만나도록 만들어주는데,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그들이 보게 만들어줄 거냐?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이 바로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그냥 요단강을 건너가는 게 아니고 성경에서 뭐라고 합니까? 홍수가 났어요. 이 요단강이 비가 내려가지고 요단강이 흘러 차고 넘치도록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 지금 우리 보고 여러분 평택시민교회 성도 여러분 안성천을 건너가십시오 하면 여기는 우리는 할렐루야 하고 다 건너갑니다. 여러분, 안성천이 지금 물이 별로 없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안성천을 건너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안성천을 건너게 하셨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왜? 내가 신발 벗고 그냥 물속으로 들어가면 건너갈 수 있거든요. 이 길을 안성천을 지금 건너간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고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시고 이런 고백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성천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넘치게 만드는 거예요.
안성천에 물이 그 안성에서부터 평택에 물이 비가 와가지고 물이 넘치게 해요. 그러면 물이 넘치면 우리 못 건너갑니다. 그 물결이 얼마나 싸납습니까? 특히 요단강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이게 고도가 높아요. 높기 때문에 빨리 물이 내려오니까 엄청난 물의 속도를 가져서 우리나라보다 짧고 폭이 좁지만 이 물살은 굉장히 강한 거예요. 자, 그 차고 넘치는 그 요단강 건너갈 수가 없는 곳이죠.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보는 가운데서 그 물이 차고 넘치는, 흘러 넘치는 그 요단강을 갈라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홍해를 가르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수많은 젊은이들에게 뭘 보여주는 겁니까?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은 옛날 이야기 속에 나오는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그 아버지 시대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요단 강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바로 홍해 사건을 연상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젊은이들에게, 후손들에게 하나님은 아버지의 하나님이 맞지만 너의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사람은 또 지나가면 잊어버려요. 언제 했냐고. 그래서 돈을 줘도 꼭 무엇이 필요합니까? 영수증, 차용증이 필요해요. 아무리 친한 사람도 그냥 빌려준 사람 바보입니다. 반드시 영수증 처리를 해서 증거를 남겨야 돼. 왜? 나중에 딴소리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갔는데, 건너고 나면 또 원위치 되어지니까 언제 건너왔지? 또 그래야 된다는 거죠. 요단강도 똑같습니다. 지나고 나면 언제 건넜지? 전에 진짜 홍수였을까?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증거물을 남겨주시는데 그 증거물이 뭐냐? 돌을 가지고 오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이 궤를 메고 들어간 그 앞에 돌이, 큰 돌이 있었는데 이 돌들을 각 지파에 한 명씩 차출해가지고 그 돌들을 어깨에 둘러매고 요단을 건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단을 건너서 거기다 돌 무더기를 12개 쌓았다는 겁니다. 이 돌이 뭐냐 물으면 하나님이 요단강이 흘러 넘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을 가로질러서 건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기념물이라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들이 서 있던 그 자리에도 돌 12개를 놓게 해서 이 돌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여기에 있게 하셨다.
결국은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신 것도 요단 강물을 가르신 것도 동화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이 자리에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걸 경험하고 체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가 왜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까? 사업 잘 되는 건 물론 좋죠. 그런데 더 중요한 출발점이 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에요. 우리 학생들도 우리 성도들도 정말 하나님을 강렬하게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강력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없으면 세상 속에 들어가면 믿음이 파손됩니다. 우리 앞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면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인간적인 수단 방법으로 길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릿속에서 그리고 그들의 눈앞에서 이 요단강, 그 흘러 넘치는 요단강을 갈라서 이스라엘 백성 지나가게 하시는데 마른 땅으로 만들어서 지나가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런 강물이 마르면 바닥에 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마른 땅이 되게 만들어서 건너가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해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을 때 바로 이 강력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체험을 가져야 자녀들에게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확고하지 못하다. 그래서 이 4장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14절입니다. 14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네. 모세가 나타났을 때 똑같습니다. 모세가 나타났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모세보다 똑똑한 사람들, 또 모세보다 먼저 와서 터를 잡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인물들이 모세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왜? 내가 모세보다 재수도 뛰어나고 사람들에게 등방도 있고 내가 오랫동안 여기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머릿속에 모세는 갑자기 나타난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이미 오래된 백성의 장로들, 지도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의 가슴 속에 모세를 믿고 따라가야 되는데 내가 너보다 나아. 그리고 자기 중심으로 모세에게 반기를 들 수 있는 일이 계속 일어납니다. 여러분, 앞으로 가는 행렬을 짓고 적을 향해 나가는 사람에게 정말 중요한 지휘자거든요. 이 지휘자의 권위가 사라져버리면 여러분 백성들은 전쟁할 수가 없습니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지도자, 또 백성들도 그 지도자에 대한 존경심, 경외심, 두려워하는 이 복합적인 마음을 가지지 않으면 지도자가 이야기한다고 해서 말을 안 듣습니다. 이런 돌격 앞으로 하는 곳은, 돌격 앞으로 그들이 가는 곳은 죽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만약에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너보다 더 똑똑해, 나는 너보다 경험이 많아, 너가 아무리 말해도 나는 말을 안 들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한테 적을 향해서 돌격 앞으로 하면 뛰어가겠습니까? 당신이 가시오, 그렇게 하겠죠. 나는 못 가, 당신이 가, 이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뭐예요? 권위가 상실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모세의 시종으로서 그 모세 심부름을 했어요. 쉽게 말하면 비서 같은 역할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지도자가 되어졌어요. 그러면 이미 거기에는 많은 산전수전 다 겪은 장로들이 있습니다. 백성의 지파의 지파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를 이끌어가는 장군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애굽에서부터 나와가지고 백성들 앞에서 이끌어갔던 그런 유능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그렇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 여호수아를 그들이 정말 마음속으로, 아, 여호수아가 우리 지도자야, 이제 모세처럼 우리를 이끌어갈 사람이야 하고 여호수아에게 그들이 항복할 수 있겠느냐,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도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했던 이야기가 뭡니까? 하나님, 제가 총사령관이 되고 지휘자가 되어지면 저는 이끌어가지 못합니다. 여기는 저보다 어른들도 많이 계시고, 또 여기는 저보다 많이 배운 사람들도 있고, 또 저보다 더 많은 것을 경험한 훌륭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기적을 베풀어 본 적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리더자로 낙점시켜 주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여호수아가 얼마나 마음에 걱정이 많았겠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가 나중에 나옵니다마는 여리고성을 공격하러 갈 때 잠이 안 오잖아요. 근데 그 여리고성으로 가는 내용이 나와요. 그만큼 이 여호수아도 직분을 맡았지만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또 백성들이 내 권위를 인정해 줄 수 있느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갈라지게 하시면서 누구를 가장 부각시키셨냐면 여호수아를 부각시키시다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이 일을 하셨지만 하나님이 모습을 나타내고 일을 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지금 앞에 서서 모든 것을 이끌어가는 사람은 누굽니까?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 가지고 지금 명령을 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에게 여러분이 법궤를 메고 요단강으로 들어가시오.
그리고 법궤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리는 어느 정도 띄워야 되고, 지금 모든 것을 누가 말을 하냐면 여호수아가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호수아가 말하는 그대로 역사가 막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실제로 일은 누가 했느냐면 일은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자, 하나님이 하셨는데 지금 막 부각되고 사람들이 야, 저 아무것도 기적도 못 베풀던 여호수아가 지금 우리한테 말하는 대로 요단강이 갈라지고 막 이런 역사가 막 일어나는 이런 것들은 지금 누구 말이 되어집니까? 여호수아 말처럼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요단강이 갈라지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안전하게 어떤 사람도 죽지 않고 건너가게 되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호수아도 모세처럼 내가 책임지고 인도하는 내가 세운 종이다, 이걸 알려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것을 알게 되어지니까 모세를 두려워하는 것처럼 여호수아를 존경하고 경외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어떤 모임을 하든 어떤 단체를 할 때 그 단체가 살아있는 단체와 죽어있는 단체, 힘이 없는 단체 차이가 있어요. 지도자예요. 이런 어떤 모임을 했을 때 서로 잘났다 그러고 누가 지도자로 세웠는데 회장으로 세웠는데 회장 말 안 듣고 자기 소리 한다면 그 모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합지졸이 되죠. 근데 지도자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앞으로 가면 살아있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도 하나님께서 이 백성이 주님 나라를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세상을 걸어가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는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가 영적인 파워를 나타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 안에는 담임 목사보다 똑똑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공부 더 많이 한 분, 지식 더 많이 한 분, 인생 경험 많이 한 분, 돈 더 많이 가지고 있는 분, 세상에서 더 높은 권위를 가진 많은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다, 이렇게 존경하고 경외하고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을 품는 사람이 몇 명 되겠어요? 내가 우리 목사님보다 더 똑똑하고 우리 목사님 내 말 들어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목사의 말을 듣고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못 따라가죠. 그럼 그 교회는 세상을 향해 전진 못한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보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훌륭한 사람 더 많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굉장히 크게 부각시키셔서 모세를 두려워하는 것처럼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왜? 이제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이끌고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수많은 전쟁을 하면서 이겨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세운 여호수아가 사람들에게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작업을 오늘 하나님께서 해주셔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같이 하게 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라는 것도 살아있는 교회, 영적으로 힘을 얻는 교회는 리더자가 살아있는 교회예요. 그래서 목회자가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서 교회를 이끌어 가야 되는데 성도들이 너무 잘나가지고 똑똑해가지고 목사를 끌고 가면 그게 어떻게 교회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는 하나님이 세운 사람이 권세가 있어야 돼요. 이것들을 위해 기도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성도들이 앞을 향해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마음속에 아유, 우리 목사님 너무 만만해, 이런, 그러면 이미 뭐예요? 영적인 권세, 파워가 죽어버렸다. 여기 말은 공포를 느끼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너무 존경하기 때문에 오는 두려움을 말해요. 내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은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바로 여호수아에게 그런 마음을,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갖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더 훌륭한 사람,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많은 백성의 지도자들이 있지만, 근데 그들도 여호수아에게 이런 경외하는 마음, 두려운 마음 주셔서 리더자로 인정하고 그 세워진 리더자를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가장 작은 가정도 똑같습니다. 가정에도 아버지가 제자리에 서야 됩니다. 아버지가 애들 눈치 보고 애들에 끌려가면 그 가정은 안 봐도 뻔해요. 훈련을 시킬 수가 없어요. 오히려 애들이 부모 훈련시키겠죠. 교회도 똑같습니다. 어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자가 세워지면 그 리더자는 영적인 파워를 가져야 되고, 교회는 세상에는 리더십을 가져야 돼요. 이것은 같이 있는 모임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그렇게 존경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도 똑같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부족하고 연약함이 가득한 여호수아를 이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크게 부각시키면서 리더할 수 있는 리더십을 주셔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도 똑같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제가 담임 목사지만 이런 말하기 참 어려운 이야기지만 이런 그래도 불구하고 세워진 그 리더를 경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의 말을 권위를 우리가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하나님 말씀 배우고 말씀 따라 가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들어가시고 이 기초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 하나님이 역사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는 교회는 이제 이 4장, 5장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면 아, 교회도 정말 기초가 중요하구나.
이런 기본 훈련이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 나라 위하여 여러분 세워진 리더자들 정말 존중하고 또 그 지도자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이 모든 일을 끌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또 기도해 주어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스라엘 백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향해 들어간 것처럼 세상을 향해 하나님 나라를 향해 들어가는 교회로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